안녕하세요. 인생이모작TV 독서모임 규장서 대표 리더 이용규입니다. 오늘은 잠재의식 100일 챌린지 그 77번째 마음의 상태가 부와 명성을 만든다는 주제로 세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부는 마음의 상태입니다. 나의 마음속에 금광을 심어두듯이 내가 부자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 부는 항시 내 마음속에 남아있는 것입니다. 둘째, 내 자신의 마음속에 금화가 있다고 믿으십시오. 그 금화가 나를 평상시에 든든하게 해주고 지켜주고 있다고 믿게 되면은 그 부로 인해서 자신감과 용기를 가지게 됩니다. 셋째, 그 부자 마음이 부와 명예를 가져다 줍니다. 머피 박사는 자신이 잘 아는 외과 의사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외과 의사는 광부의 아들로 태어났는데 어린 시절 집안이 가난해서 그 소년은 신발이 없어가지고 학교에 다녀야 했고 고기 반찬도 명절 외에는 먹어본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어느 날 소년은 외과 의사의 수술로 친구의 병이 완쾌된 것에 감동해서 아버지에게 외과 의사가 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아버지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버지는 너를 위해 25년간 저축했고 지금은 모두 합쳐서 3,000달러가 된다. 너의 교육을 위해 모은 것이지만은 내가 의학 공부를 마칠 때까지 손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 학업이 끝나면은 강남의 유명한 거리에 병원을 개업해서 쓰는 게 좋겠다. 그동안 이자도 늘어날 테니 그때 너가 쓰고 싶은 일에 얼마든지 써도 좋단다. 라고 아버지는 따뜻한 배려에 소년은 큰 힘을 얻었습니다. 그는 그 돈을 개업할 때까지 손에 대지 않기로 약속하고 열심히 공부해서 의과대학에 진학했습니다. 학교 다닐 때에는 아르바이트도 하고 열심히 노력해서 의과대학을 졸업했답니다.
거의 졸업식 날 아버지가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들아, 아버지는 보잘것없는 광부로 살아왔기 때문에 어떤 변화를 일으킬 만한 일이 하나도 없단다. 사실은 은행에는 저축된 돈이 하나도 없고 지금까지 통장 하나 가진 게 없다. 하지만 아버지는 거짓말이긴 했지만 너가 그 말을 듣고 내 마음속에서 무한한 금광을 찾아내기를 바랐단다. 미안하다, 아들아. 젊은 의사는 너무나 놀라 무슨 말인지 어리둥절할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곧 자신에게 3,000달러가 있다는 믿음이 실제로 돈을 가지고 있는 것과 똑같은 작용을 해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부는 마음의 상태이지만 그와 동시에 마음의 상태가 부를 만들고 명성을 만든다는 것을 알아채시고 마음의 상태로 늘 부와 명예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노원구의 당현천에 피어있는 꽃길을 걸으면서 여러분들께서 꽃길만 걸으시라고 이렇게 장시간 꽃을 따라서 촬영을 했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꽃길만 걸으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은 좋은 영상을 촬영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